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예전처럼 할 거 없음 노가다나 뛰지, 쿠팡이나 하지, 배달이나 하지, 대리기사나 하지, 이런 말 못합니다. 전부 일거리가 없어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예전에는 많이 썼지. 이것도 옛날 말이다, 옛날 말. 요즘에 이러면 못한다. 요즘에 야, 너 왜 자꾸 놀고 있어? 정 놀, 놀고 그렇게 할 거 없으면 새벽에 일, 이 시간 나가서 노가다나 뛰어. 이런 말 못해 이제. 못해요. 이것도 옛말이 되어간다, 이게 옛말. 그래서 왜 좀 젊은 사람들 중에 이제 일 못 구하는 사람들이 정신 차리기 위해서 노가다 많이 뛰었잖아요, 여러분. 인력 사무소 가가지고. 근데 이제 인력이 또 많이 귀하죠. 엄청 귀하죠, 여러분. 그래서 요즘 인력 사무소도 일을 못 구하다 보니까 인력 사무소가 폐업을 해요. 인력 사무소 자영업 아닙니까? 맞잖아요. 인력 사무소도 인력을 따가지고 그 수수료 받아가지고 먹고 사는데 일을 못 따오다 보니까 그분들도 이제 뭐 월세나 사무실 유지비 못 내는 거야, 이게. 타산이 안 맞는 거죠. 쿠팡이나 하지. 쿠팡도 요즘에 사람 아무나 뽑지 않죠. 하겠다는 사람 많지만 하겠다고 다 뽑아주는 게 아니죠. 사실 쿠팡 같은 일이 좋은 일이 아니잖아. 노가다보다 못한 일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노가다는 그래도 가깝잖아. 뭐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일찍 끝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집 근처라서 뭐 출퇴근하는데 딱히 뭐 번거로운 것도 없습니다. 근데 쿠팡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굉장히 크고 일하는 노동강도에 비해서 돈은 그렇게 많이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효율성이 떨어져. 근데 저런 일도 서로 하겠다고 난리지 않습니까? 배달이나 하지. 요즘에 가장 레드, 레드오션된 직업 중에 하나가 이 배달 쪽이 배달. 배달 라이더분들 유튜브 활동 많이 하시거든요. 유튜브 채널 많이 있는데 대부분 하나같이 얘기하는 게 돈이 안 된다, 끝물이다, 접어야겠다, 하지 마라, 어, 저런 분은 절대 하지 마라, 이런 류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제가 찍은 게 아니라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나와요. 최근 한 삼 개월간 올린 영상들을 보면 다 그런 내용이야. 다. 이제 배달로 뭐 큰 돈 버는 시대는 갔다. 배달로 뭔가 큰 기대 가지고 들어오지 마라. 뭐 최저시급도 못 벌 때가 있다. 전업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영상들이 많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왜냐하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단가가 낮죠. 배달 기본 단가가 뭐 이천 원대도 있으니까. 예전에 이만큼 안 낮았거든요. 근데 단가는 계속 내려간다는 거죠.
단가가 왜 내려간지 아십니까? 뭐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단가 올라가려면 일단 배달 주문이 많아야 됩니다. 배달 주문이 많아야 되는데 라이더는 얼마 없어야 돼. 그래서 그 주문 받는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단가를 올려야 되거든요. 근데 왜 단가를 안 올리냐? 단가를 내려도 잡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왜냐, 라이더는 많기 때문에. 막 어떤 라이더가 어, 배달 단가 봤더니 이천이백 원이야. 야, 이 단가로 어떻게 일하란 말이야. 나 안 잡아. 라고 하잖아. 그럼 다른 사람 잡는 거야, 이게. 왜냐? 지금 뭐 배달 단가 보면서 일을 가리면 안 되는 처지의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가를 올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 지금 공급이 많이, 너무 많이 됐거든요, 이게. 배달 라이더 공급이 많이 되다 보니까. 배달 쪽은 좀 포화 상태야, 포화 상태. 라이더분들. 너무 많아, 이게. 근데 배달콜이 막 이렇게 자주 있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뭐 배달콜이 없는 건 아니야. 있긴 한데 예전만큼 막 금액이 크다거나 배달콜이 자주 있다거나 그건 아니라는 거죠. 왜냐? 요즘 사람들이 경기 어려우면서 예전처럼 배달 음식을 많이 못 먹어요. 못 먹습니다. 아마 올해 들어가지고 배달 음식 소비를 좀 줄이신 분도 많을 겁니다. 아무래도 배달 음식이 가격대가 나가지 않습니까? 뭐 내가 돈을 잘 벌고 여유가 있다면 좀 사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배달 음식을 자주 먹는 사람이 일 인 가구가 많아요. 일 인 가구는 소득이 적습니다. 근데 그 일 인 가구분들이 여유가 없다 보니까 경기가 어려지면서 가장 이제 힘들어하는 분들이 일 인 가구분들이 많아요. 그분들 월세까지 내야 되는데 월세도 올라가지, 공과금도 올라가지, 세금도 올라가지. 그런데 내 월급은 딱히 안 올라가. 모은 돈도 없어. 근데 이 와중에 배달 음식 시켜 먹으려고 하니까 앞으로 생계 유지하기 힘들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배달 음식을 좀 안 먹거나 소비를 줄이겠죠. 그래서 올해 들어가지고 지금 일 인 가구 거주하신 분들은 작년 대비 어, 배달 음식을 줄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안 먹는다는 게 아니에요. 뭐 정말 배고플 때 한 번씩 먹고 웬만하면 이제 집에서 이제 간단하게 해먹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사실 배달 음식은 개인적으로 주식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 주식이. 배달 음식 대부분이 절대 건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왜냐? 건강을 고려하면 맛이 없어요, 이게. 배달 음식은 좀 중독성 있게 만들어야 돼. 한 번 시켜 먹는 거 끝나는 게 아니라 자주 시켜 먹게 만들어야 돼. 그러려면 몸에 나쁜 것들을 많이 집어넣을 수밖에 없어요. 보통 몸에 나쁜 것들이 맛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은 그런 몸에 나쁘더라도 좀 자극적인 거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그런 음식을 또 매일같이 먹으면 당연히 건강이 안 좋아지겠죠, 이게.
그래서 저는 혼자 사는 분들이 너무 배달 음식을 주식으로 먹지 말라고 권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뭐 대리기사도 일이 없죠. 대리기사도. 뭐 대리기사 같은 경우 요즘에 술자리 같은 거 많이 없다 보니까 대리기사 일이 많으려면 밤에 술 먹는 사람도 많아야 돼. 그리고 주점 가는 사람도 많아야 돼. 그래서 대리기사님도 이제 있는 자리 보면 보통 이제 고깃집 있는 데 있잖아. 뭐 막창 골목, 고깃집 골목 이런 데 좀 많이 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저기 유흥주점 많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 많이 상주하거든요. 여러분 봤을 거예요. 그 왜 주점 같은 데 보면 입구 쪽에서 그리고 추인 차임으로 스냅백 같은 거 하나 메고 폰 보면서 담배 피는 분들 있죠. 그분 대리기사님이에요. 네. 옛날 같으면 한두 명 서 있다고 하면 지금 한 네다섯 명 서 있어. 대리기사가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대리기사 많아졌다고 일이 많냐? 일은 더 늘었죠, 이게. 왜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대리기사들이 일이 많으려면 이제 밤늦게가 술 먹는 사람이 많아야 돼. 차를 가지고 오는데 이제 술을 마셔가지고 운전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요즘에는 술 먹는다 하면 차도 안 가지고 나와요. 네. 괜히 음주운전 할까봐. 회사에서 회식한다, 술 마신다고 하면 일부러 차를 회사에 대고 옵니다. 회사 주차장에 대가지고 그냥 내일 출근할 때 그냥 버스 타고 와요. 그런 분도 있죠, 여러분. 그러면 이제 뭐 음주운전의 위험도 없잖아. 아니면 술이 일 차에 맞춰가지고 그냥 있잖아요. 그냥 저녁쯤에 맞춰가지고 택시 타고 간다거나. 요즘에 직장 회식 같은 것도 많이 없단 말이야. 회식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차, 삼 차 안 해요. 네, 분위기가 안 좋아서. 보통 회식을 일 차에 마치면 보통 열아홉 시 됩니다. 그 정도면 대, 굳이 대리운전 안 불러도 그냥 버스 타고 가면 됩니다. 택시 타고 가도 되고. 뭐 술을 적당히 먹었으면 우리가 사리분별할 수 있잖아. 그러면 뭐 걸어간다거나 아니면 이제 버스 타고 간다거나 택시 타고 가면 그만이지. 할증도 없으니까 뭐 요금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그리고 요즘에는 뭐 그런 주점 같은 경우는 사람들 안 가죠. 왜냐면 주점 가면 큰 돈을 써야 되는데 좀 큰 돈을 쓸 만큼 여유가 있는 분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보통 주점은 사업가들이 많이 가죠. 사업가분들. 근데 사업가분들도 요즘 많이 힘들다 보니까 뭐 주점 가면 돈이 많이 깨지니까 못 가죠, 이게. 그러다 보니까 요즘 주점 장사가 안 돼요, 여러분. 풍선영업 같은 데 장사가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대리운전 콜도 많이 없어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예전하고 다르게 대리운전도 뭐 큰 돈 번다는 얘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노가다, 쿠팡, 배달, 대리운전 이런 쪽에 종사하신 분들은 돈이 급한 분들이에요. 돈이 많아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돈이 쪼들린다거나 빚 있는 분들이 이제 생활비 보태려고 아니면 이제 빚 갚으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죠, 이게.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야 결혼을 일찍 하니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서 주말이고 뼈 빠지게 일하지만 요즘은 결혼도 안 하는 비혼주의자들도 많고 그냥 연료적으로 전환이죠. 돈 좀 벌어서 저축하는 게 아니라 즐기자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라고 적으셨습니다. 근데 이건 사람마다 달라요. 결혼 안 한다고 다 비혼주의자로 열심히 안 사는 건 아닙니다. 그런 사람도 있죠, 여러분. 어차피 자기 능력까지 결혼하기 힘드니까 그냥 혼자서 좀 즐겁게 살자는 마인드로 무리 안 하고 사는 분도 있어. 근데 혼자 살기 때문에 더 잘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예. 무조건 다 결혼 안 한다고 비혼주의가 되는 건 아니야, 이게. 그러니까 결혼 안 해도 열심히 사는 분도 열심히 삽니다, 이게. 근데 결혼하신 분들이 난 그게 안 좋아. 뭐냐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 결혼하신 분들이 왜 가정 책임지려고 막 투자 쓰이잡 하는 게 난 그게 보기 안 좋아 보여요. 절대 안 한다고 보이지 않습니다. 보통 막 잠 줄여가면서 일하고 뭐 이렇게 혹사하면서 일하는 분들 대부분 유부남분들이에요, 유부남분들. 근데 그런 게 정말 아름다워 보이지 않습니다. 언제부턴가. 왜냐하면 아니 저렇게까지 늦게까지 일하는데 카드돈 저걸 알까? 그리고 왜 저 아저씨 혼자서 저렇게 집안살이 다 책임지려고 하지? 와이프는 뭐 하는 거야? 이 생각 들 수밖에 없습니다. 옛날에 이 생각 안 들었고 옛날에는. 옛날에 막 저런 거 부러워하게 됐어요. 야, 저러니까 남자가 결혼하면서 천이 두른 거구나 이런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와, 저게 뭐야 도대체. 아, 저러려고 결혼한 거야? 아니 씨, 뭐 잠도 못 자고 개인 생활도 없고, 어? 쇠가빠에 돈 벌어서 갖다 바치고 저게 결혼이야 저게? 돈 버는 기계지 저게. 노예지 저게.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튀어나와. 근데 그런 분이 너무 많아 이게. 이런 이제 대리운전이나 뭐 택배직이 너무 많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이제 가장분들이 가정 책임지기 위해서 일한다고 멋져 보인다고 하지만 지금은 그런 말이 안 들어요. 왜 저렇게 사냐 이런 말이 나와 이게. 인정 못 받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들은 이제 결혼해서 이제 열심히 고생하는 가장분들 좀 이제 시-, 가족들이 좀 이해해 달라는 거죠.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 특히 와이프분들. 밖에서 일하는 거 정말 힘들어요. 남들이 몸 갈려 나가도 집에 가서 입도 뻥끗 안 합니다. 왜냐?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음, 뭐 쇠가빠지 일하는 분들 있잖아요. 투자 쓰이자 하시는 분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예, 건강 생각하면서 일하시기 바라겠고, 어, 배달 일하시는 분들은 그 몇 푼 더 벌겠다고 무리하지 마시고 사고 나면 골로 가니까 안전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